남자는 짧은 시각적 자극에도 불쑥 방망이가 솟구쳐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자는 남자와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남자들은 잘 모릅니다. 오늘은 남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여자가 쉽게 허락하는 시기와 그때 어떤 신호로 다가오는지에 대해 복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속칭 후리고 다니는 남자들은 평소에 나에게 넘어올 만한 잘 알고 넘어올 수밖에 없는 때를 잘 알고 있습니다. 중년 여자들은 그놈이 그놈이고 남자들 다 똑같더라 라고 흔히들 말합니다. 여자도 중년 이후가 되면 호르몬의 큰 변화로 인해 남자들처럼 후끈 달아오르는 때가 오게 됩니다. 남자는 반드시 이때를 알아야 합니다. 오늘도 제가 다 떠먹여 드릴 테니 여러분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애정어린 댓글은 항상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댓글 하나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자들은 한 달에 한 번 반드시 특별한 날이 찾아옵니다. 여자라면 누구나 이십팔 일에서 삼십오 일 사이에 한 번입니다. 특히 여자는 이때 여러 가지 호르몬의 영향을 받아 평소와 전혀 다른 성욕의 변화가 있습니다. 남자는 대략적으로 이 흐름만 알고 있어도 여자가 비교적 쉽게 허락하는 시기를 알 수 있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밤에 너무 좋아 난리치던 여자가 갑자기 변해 거절하며 밀어낼 때가 있습니다. 과연 왜 그런 걸까요? 예를 들어 배고플 때 절대 시장에 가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돈 없을 때 쇼핑하면 결핍에 의해서 사고 싶은 게 많아집니다. 뭔가 계속 부족한 듯해서 필요해 보입니다. 할인 행사나 타임 세일 때 무조건 사본 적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근데 반대로 돈에 여유가 있을 땐 어떤가요? 네, 맞아요. 돈에 여유가 생기면 소비욕이 거의 채워져서 쇼핑을 가도 별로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세일을 한다고 해서 막 사지 않습니다. 여자의 욕구도 이것과 똑같습니다. 호르몬의 변화로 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들지 않을 때 남자가 계속해서 들이대기만 한다면 여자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여자는 에스트로겐의 수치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제 그제 그렇게 좋았었던 합체도 오늘따라 들이대는 남자가 괜히 귀찮고 성가시다는 생각이 들어 거부하게 됩니다.
여기서 섬세한 남자들은 일차적으로 상처를 받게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다음날 또 터치했다가 연속으로 거절당하게 되고 자존심이 완전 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역으로 여자가 끓어오르는 날 다시 제안하면 남자는 오히려 삐져서 거부하게 됩니다. 남녀 사이가 대체적으로 이렇게 잘 엇갈립니다. 그날을 기준으로 호르몬이 변화하는 구조만 잘 알아도 해결될 일입니다. 그렇다면 여자의 욕구는 어떻게 변했고 남자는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의 그날 주기는 보통 이십팔 일에서 삼십오 일 전후입니다. 아주 드물게 개인차가 있으나 보통 평균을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 기간 동안 여자는 남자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큰 호르몬의 변화를 겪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수치 변화가 나타나는데, 배란기가 되면 에스트로겐의 수치가 최고치가 되는데 이때 하고 싶은 생각이 가장 많이 드는 여자가 있고 뜻하지 않은 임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반감하는 여자들도 있습니다. 이때 여자가 끓어오르는 이유는 아래로 혈류량이 엄청나게 증가하기 때문에 물어주고 조여줄 수 있는 힘이 자동으로 생기기 때문이에요. 특히 호르몬의 변화에 민감한 여자는 그날의 전날과 바로 다음날 남자를 안고 싶은 충동이 최대치로 폭발하게 됩니다. 이때는 남자친구 또는 애인 없는 여자들이 삼삼오오 클럽이나 나이트를 찾아다닙니다. 또한 이때 여자들이 팬티 라이너를 가장 많이 착용하기도 합니다. 그날의 전과 후 이틀까지는 여자가 남자를 안고 싶은 가장 강력한 시기이니 반드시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남자는 평생 여자를 만날 때 이것 하나만 잘 기억해 두셔도 성공 확률을 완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럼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여자는 만약 이런 시기를 남자가 몰라주면 어떻게 할까요? 내 여자도 참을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남자에게 신호를 주게 됩니다. 그런데 여자는 자존심을 지키며 이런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하수 남자들은 전혀 알아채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하고 싶을 때 어떤 신호를 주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사실 여자는 절대로 남자가 그래 이거다 하고 바로 알아차릴 정도로 그렇게 확실하게 신호를 주진 않아요. 왜냐하면 남자에게 자칫 가벼워 보이거나 문란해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내가 좋아하는 남자에게는 더더욱 쉬운 여자로 보이고 싶지 않은 게 여자가 끝까지 지키고 싶은 마지막 자존심이기 때문이에요. 여자가 남자를 끌어안고 싶을 때 보여주는 신호. 첫 번째는 바로 겨드랑이입니다.
여담이지만 여자는 제모가 너무 귀찮고 신경 쓰이기 때문에 이곳을 보여주는 걸 그리 달가워하진 않습니다. 사실 겨드랑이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여자는 남자에게 어필할 때 무의식적으로 두 팔을 들어 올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두 손을 뒷목으로 들어 올려 머리를 가지런히 모아 말아 올리거나 다듬어주는 행동을 하기 때문이에요. 반드시 평소에 드러나지 않는 은밀한 목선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모든 여자가 남자를 유혹하고 싶을 때 절대적으로 예외 없이 하는 행동이에요. 얘기를 하면서 남자가 자꾸 마음에 들어올수록 수시로 하게 되는데 의외로 본인들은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액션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알파남이 한 명 있고 주변에 여자가 셋 이상 있을 때 경쟁적으로 돌아가며 하는 행동입니다. 이건 여자들만 아는 건데 의도적으로 머리끈을 입에 물고 신경 안 쓴 듯 대충 머리를 묶는 행동은 대표적인 여자의 꼬리치는 액션이에요. 남자의 시선을 독점하고 싶은 의도적으로 계산된 행동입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이것은 여러분께 정말 좋은 시그널이에요. 그러나 이것으로 판단하기엔 아직 이릅니다. 만에 하나 여자가 정말 머리 묶으려고 한 행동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다음 신호를 확인하셔야 해요. 두 번째, 목소리 톤이 올라간다. 여자는 절대 남자로 느껴지지 않는 이성 앞에서 목소리가 하이톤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남자친구나 애인이 나타났을 때 오빠하며 부르는 그 하이톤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자는 마음을 빼앗긴 남자 앞에서 무조건 톤이 올라가게 되어 있고 거기서 파생된 애교 섞인 콧소리는 반드시 세트로 따라갑니다. 여자의 이런 교태 섞인 목소리는 남자의 관심을 바라고 동시에 관심을 끌고 싶은 보이지 않는 연애의 기술입니다. 만약 여자가 여러분께 이런 태도를 보인다면 여러분은 보다 쉽게 여자를 넘어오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Labeling effect라는 일종의 마케팅 심리인데 어떤 사람에게 특정한 이미지나 특성을 부여하면 그 사람은 반드시 그 틀 안에서 행동하려고 노력하게 된다는 이론입니다. 예를 들어 잘 웃지 않는 여자에게도 와, 너는 진짜 대박 잘 웃어. 너처럼 이쁘게 웃는 여자를 본 적이 없어 라고 말을 하면 만날 때마다 그렇게 말을 해준 남자 앞에서는 다른 남자들보다 더 많이 웃고 표정에도 신경 쓰게 됩니다. 이걸 그대로 적용해 야, 넌 진짜 볼 때마다 너무 매력있다. 특히 쿨한 게 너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 라는 labeling이 되면 이 여자는 분명 어떠한 결정을 내릴 때 절대 우유부단하거나 망설이는 모습을 보일 수 없게 됩니다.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잘 응용하셔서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세 번째, 여성스러움을 어필한다. 친구들 만날 때와 확실히 다른 부분입니다. 평소와 달리 화장이나 의상이 핑크톤으로 변한다거나 샴푸나 바디워시, 향수 등 후각적인 요소에 더욱 신경을 많이 쓰게 됩니다. 특히 여자가 원피스를 입고 머리에 웨이브를 주고 나왔다면 이런 날은 절대 여자를 그냥 집에 보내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남자와 정면 승부 보겠다고 비장하게 각오하고 나온 날이랍니다. 원피스는 여자가 남자에게 가장 강력하게 여성스러움을 어필하고 싶을 때 착장하는 대표적인 작업복이에요. 간혹 삼부 쇼츠를 입는 여자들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여자는 아무런 준비 없이 달랑 원피스 하나만은 절대 입지 않습니다. 이것은 마치 수트 입는 남자가 헤어라인과 수염, 각 잡힌 카라, 칼각 바짓단, 뒷굽이 살아있는 빛나는 구두와 같은 공식을 지키는 것과 같습니다. 여자가 원피스를 입으면 다리 라인, 구두, 헤어, 몸매, 액세서리, 가방, 모든 라인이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반드시 풀착장 전체에 신경을 써야 하고 그만큼 공이 많이 들어간답니다. 네 번째, 줬다 뺏었다를 반복한다. 여자가 액션을 취했음에도 남자가 눈치 없이 굴 때 여자는 한 발 더 들여놓게 됩니다. 그렇지만 남자가 혹시 의도를 눈치채 밝히는 여자처럼 보이진 않을까 하는 딜레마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남자가 충분히 눈치챌 수 있게 마음을 열어줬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그 마음을 한번 거두어 드립니다. 이게 바로 여자의 안 돼요, 돼요, 돼요 심리인데 보통 남자들은 이걸 많이 헷갈려 합니다. 더 이상 헷갈리지 않게 제가 오늘 확실히 노선 정리해 드릴게요. 이건 정말 헷갈릴 게 영 점 일도 없는 겁니다. 여자는 처음부터 안 되는 남자에게는 절대 흘리지 않습니다. 이건 무조건 노빠꾸예요. 흘리지도 않았는데 여자의 no를 yes로 해석했다간 요즘 세상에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만약 정말 정말 헷갈리는 경우라면 한번 안 돼요 할 때 쿨하게 돌아서세요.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들 겪어보셨을 겁니다. 여기서 제가 확실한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되는 경우 예를 들어드릴게요. 될 경우 여자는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계속 서 있으니 다리 아프다. 갑자기 너무 덥다. 등 계속해서 여운을 남깁니다.
여자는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이때 여자는 진짜 눈치 없는 게 인간이냐? 답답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여기서 반드시 여러분의 대처 능력을 발휘하셔야 해요. 오늘 데이트에서 분명 감이 오셨을 겁니다. 이때 상남자의 센스 제대로 한번 뿜어주셔야 해요. 이때 이걸 착각하고 매너 행동 보인다며 택시 태워 보내준다면 여자는 더 이상 여러분께 연락하지 않을 겁니다. 아마도 상남자는 이렇게 말할 거예요. 다리 아프니까 잠깐 들어가 쉬었다 가자. 너무 더우니까 잠깐 들어가 식히고 가자. 이제 감이 오셨나요? 남자를 끌어안고 싶은 여자가 반드시 남자에게 보내는 신호는 바로 상남자의 확실한 명분 요청입니다. 여자가 바라는 건 내가 절대 쉬운 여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대체해줄 남자의 확실한 명분 한 구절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감사합니다.